당신의 자동차 이렇지는 않습니까? 연료비가 많이 드는 것 같다. 소음이 많이 난다. 힘이 떨어진다. 배기가스가 많이 나온다. 엔진오일을 자주 갈아야 한다. 이런 모든 현상은 엔진의 성능이 떨어진 것이 원인. 병들고 지친 당신의 자동차 엔진에 보약을 주십시오. 미라클 탑 엔진오일. 자동차의 심장 엔진. 그런 엔진의 성능을 개선하고 보호하기 위한 엔진오일. 이제 고품질로 선택할 때입니다. 벤처기업 동진화학이 자신있게 선보이는 미라클탑 엔진오일은 한 번만 주입하면 교환 없이 15만 킬로미터 이상 주행할 수 있는 기적의 엔진오일입니다. 까다롭다는 일본과 중동지역 등 해외 수출로 입증된 기술력으로 국제품질 규격 ISO 9002, 환경기준 ISO 14001, 한국표준협회 선정 으뜸이 마크를 획득한 것은 물론 자동차의 본고장 미국 자동차 부품 기준인 QS 9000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지금까지 40만 고객의 사랑에 힘입은 공장 확장, 생산공정 전자동화를 통한 미라클 탑 골드 탄생을 기념하기 위해 경품 대잔치를 마련했습니다. 지금 미라클 탑 엔진오일을 구입하는 모든 분 중 추첨을 통해 현대 에쿠스, 그랜저 XG, 테라칸, 산타페, 뉴 EX 소나타 각 한 대씩과 300분께 미라클 탑 엔진오일 골드를 드립니다. 미라클 탑 엔진오일, 기적의 엔진오일 미라클 탑, 미라클 탑 골드 구입과 함께 터지는 대박의 기회 놓치지 마십시오.
안녕하세요, 장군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석현입니다.
제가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기적의 엔진오일이 나왔다.
오늘 소개할 제품이잖아요.
어떤 기적이죠?
한 번만 주입을 하시면은 15만 킬로미터에서 30만 킬로미터까지 이제 차종에 따라 좀 다릅니다만 그대로 운행하실 수 있는 그게 바로 기적의 엔진오일, 오늘 소개할 엔진오일입니다.
예. 여보세요?
네?
방송입니다. 거짓말하시면 안 돼요.
방송이니까 더더욱 거짓말을 할 수가 없죠. 예.
진짜예요?
그럼요.
자, 그러면 이 믿기지 않는 놀라운 기적 화면으로 공개하겠습니다.
믿어보십시오.
한 번만 주입하면 15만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 엔진 오일이 국내에서 개발됐습니다.
한 중소업체가 자동차 엔진의 마모를 크게 줄여 자동차 성능을 높여주는 엔진오일을 개발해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엔진오일은 또한 수명도 길어서 차에다 한 번.
This week's latest product is a special engine oil that not only helps prolong the life of your car, but also helps you cut down on pollution. Won Young-joo tells us more about the Miracle Top Engine Oil in this next report.
자동차의 엔진오일은 보통 1년에 서너 차례씩은 교환을 해야 하는데 거기에 드는 비용과 시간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한 번만 갈아주면 폐차될 때까지 교환하지 않아도 되는 오일이 개발돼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19일 목요일 아침 뉴스광장입니다.
엔진오일 얼마 만에 교환하십니까? 보통 5,000km 정도 운행한 뒤에 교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10만 킬로미터 이상 교환하지 않고 달릴 수 있다는 엔진오일이 개발됐습니다. 이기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새로 개발된 엔진오일을 넣고 운행 중인 승용차입니다. 엔진 내부의 오일을 모두 빼내고 주행이 가능한지 실험해봤습니다. 오일을 뺀 뒤에도 시동은 부드럽게 걸립니다. 90년에 출고돼 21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지만 엔진오일 없이 서울 여의도에서 임진각까지 왕복 100여 킬로미터를 최고 시속 80km로 달린 뒤에도 별 문제는 없었습니다. 5가지 종류의 첨가제를 특정 비율로 섞어 만든 이 엔진 오일은 마찰력을 크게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걸 전원 옆에 빼가지고 순환 대신에 이걸 놓고서 물 올려놓기 때문에 이걸 내려오면 들어가겠죠.
기존 오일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선 10kg의 하중에서도 마찰력이 커 회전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중을 주는 거 세구지니까 여기 제가
겨우 돌아가도 회전 부분이 크게 마모돼 움푹 패이고 쇳가루가 떨어져 나옵니다. 새로 개발된 엔진 오일의 경우 50kg의 하중에서도 무리 없이 돌아갑니다.
철에 요철에 우리 오일이 그 침투되어서 표면에 그 피마가 이르기 때문에 그 마찰 계수를 한 100분의 1로 떨어뜨려줍니다.
최고 15만 킬로미터까지 오일 교환 없이 차량 운행이 가능하고 소음과 공해도 줄일 수 있다는 개발업체의 설명입니다. KBS 뉴스 이기문입니다.
최고급차를 위한 미라클탑 골드는 경제적입니다. 오일 교환 비용 50만원 절감, 연비 30% 절감으로 연평균 120만원의 연료비 절감 등 타면 탈수록 이익입니다.
자, 지금 이 화면을 함께 보신 분들은 야, 저거 내 차에 딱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이런 획기적인 발명을 하신 분이 계시다면서요.
네. 그럼요. 예.
네.
동진화학의 변영복 사장님 모셨습니다. 한번 자세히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 마찰력 지수를 현격하게 낮췄기 때문에 엔진이 늘 새 것 같아서 한 번만 넣어도 15에서 30만 킬로미터가 가능하다란 말씀이니까,
그렇죠. 그러면 제 차 같은 경우는 한 번만 넣으면 폐차해도 돼요, 그대로.
그렇죠. 폐차할 때까지 아니면 이렇게 파실 때까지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인데 저희가 눈으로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네, 직접 그 마찰 표면과 마찰 지수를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
오, 한번 해보시죠.
예.
지금 이 오일이 시중에서 가장 고급 오일로 알려진 오일인데,
예. 지금 바로 땄습니다.
네.
네, 이 오일과 우리 오일을 비교해 보시면 금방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지금 이 기계가 이제 그 자동차의 엔진 내부라고 이제 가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가지고 기계끼리 서로 마찰을 하는데 그걸 한번 이 엔진에 들어가는 이 윤활유가 어떻게 그 마찰을 현격하게 떨어뜨리는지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을 오일 펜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오일이 들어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 베어링이
요 부분.
예.
가장 강도가 강한 그 강철 베어링입니다.
지금 새 거를 넣으셨어요.
요 새 표면을 여기다 마찰을 줘가지고 얼마만큼 마모가 되고 어떤 소음이 나는가
예. 예. 네.
네.
여기서 비교가 나타납니다.
예.
한번 장착을 해보시죠. 예. 자, 밑에 있는 동그란 쇠와 이제 부딪히겠죠, 저렇게.
예. 자, 지금 저희가 모의 실험이지만 소리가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자, 예.
예.
순환이 되고 있습니다.
오일이 이제 순환되는 모습을 보실 수, 예, 오일이 따라서 돌죠, 같이. 순환이 되고, 얹어보시죠.
예. 이때 이걸 놓고서 이 저울추를 한번
예.
두 개 넘어 씁니다, 이제.
지금 저울추를 두 개를 얹었는데, 두 개를 얹고 나니까 마찰이 하도 세서 지금 돌지를 못하고 있어요, 밑에.
지금 그러면 이것이 엔진이 받는 하중을 지금 의미를 하시는 거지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중을 견디는 엔진은 어떻게 되는지 저희가 베어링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요. 와.
엔진 내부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요.
네.
지금 보시면, 이야, 자존심이 깎였습니다.
많이 깎였네요.
네.
<laughs>
아, 좋다는 엔진오일 자존심이 이만큼 깎여 나간 거예요. 그리고 이 깎인 부분들은 불순물로 다 엔진 내부에 남아있게 되니까
네. 불순물, 혹시 지금 베어링이 깎였으니까요.
확인할 수 있어요?
예.
네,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네, 이거 딱, 네, 이렇게 그대로 따라 버린 다음에
예.
네. 따라 버린 다음에, 예.
네.
이 하얀 부분으로,
예.
아, 하얀 화장지로 그 안을 한번, 예.
예, 닦아서 보시면은 그 까만 부분이
예, 좀 보여드릴까요?
어이구!
예.
이것 때문에 엔진 오일을 가르라는 법칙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요, 오늘의 주인공, 미라클 탑 엔진 오일을 넣고 비교를 한번 해보죠.
네. 비교를. 이걸 요대로 두고서 이제 이따 비교해서
비교를 해보죠.
예.
예.
자, 그러면은요, 윤석현 씨, 아예 오늘의 현장에 있는 새 거 주세요.
새 걸로 한번 따서, 예.
예. 미라클 탑 엔진 오일 현장에서 바로 실험하겠습니다.
예.
네.
자, 받으십시오. 네.
<laughs> 지금 요 아까 엔진 오일을 따라서 아까 그 동일한 절차로 실험을 해보고 있는 겁니다.
똑같죠?
예. 자, 지금 예, 아까 마모됐던 것을 저희가 돌리기만 해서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면입니다. 자, 얹어보죠. 일단 오일을 순환을 한번 시켜볼까요?
예, 오일 순환을 하고요.
아, 오일 순환 똑같이 되고 있고요.
예.
하나,
요게 이제 자동차로 친다면 100kg입니다.
100g.
하나에. 200, 300, 400까지도 괜찮아요?
<laughs> 모험이 만드는.
500!
와, 와, 지금 직접 개발하신 분들도 모험이라고 <laughs> 말씀하실 정도로 지금 업체분들이 눈을 둥글해져서 와, 우리께 이렇게 대단하구나라는 지금 평가를 해주고 계시는데요.
박수 쳐야 됩니다. 모험이라고 그러셨어요.
저는 여성 입장에서 지금 아까보다 소음이 현격하게 없다는 거, 이게 놀랍네요.
이야. 아니, 돌아간다는 것만 자체로도 놀라운 건데 소음 없죠. 예.
네, 스톱도 안 되지만 소음이 없었고요.
예.
자, 그러면 베어링도 한번 저희가 요 추 빼내고, 예.
요 추를 한번 내려볼게요.
자, 그 면을 보죠.
보여주시죠.
애게! 여기 보이세요?
아니, 윤석현 씨, 아까 거 한 번만 더 보자고요. 아까 거.
보시죠.
이게 아까 거고요. 지금이 바로 요거.
조금 있네요.
쌀만한 요거.
예.
아, 이러면 뭐 엔진이 건강한 엔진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 저희가 아까 그 색깔을 묻혀서 확인했잖아요.
이야.
이번에도 해봐야죠.
그렇죠. 자, 한번 닦아볼까요?
한번 닦아보세요. 와,
비교, 비교, 비교.
너무 깨끗하네요. 그냥 엔진오일 색깔만 났습니다.
그렇죠.
예. 와, 이 정도로 색가루 면에서, 마모도 면에서, 소음 면에서 현격하게 차이가 나는데 500kg이었어도 정지를 안 하고 계속 갔다는 거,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미라클이라는 그 상품명이 붙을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예.
제가 저희 학교에서 미라클 탑 엔진오일을 약 3개월간 연료 다이나모미터와 연료 소모량계, 배기가스 분석기, 실린더볼 압축 압력, 이와 같은 것들을 실험하여 놀랄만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와 같은 결과는 윤활유 특성 중에 밀봉 효과라는 것이 있는데, 미라클 탑 엔진오일이 일반 엔진 오일보다 밀봉 효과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같은 결과는 연소 압력이 증가되어서 최고 출력이 높게 나타나고, 그다음에 연비 감소와 배기가스 저감 등의 큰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또 미라클 탑 엔진오일은 일반 엔진오일보다 마찰 저항이 적게 나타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결과로 상용 구간에서 소음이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과연 엔진오일을 제거하고 대구와 광주를 달릴 수 있을까? 기대 반 의심 반으로 실험을 시작했다. 미라클 탑 엔진오일을 넣고 30분간 워밍업을 한 두 대의 차량에 엔진오일을 완전히 제거했다. 별다른 장치가 없음을 확인하고 다시 한번 오일이 없음을 확인한 후 봉인을 하고 각자의 사인을 마치고 드디어 출발을 했다.
준비 생각에는요, 한 10km에서 한 20km 정도 하면은 엔진이 마모가서 시동이 꺼진다든가 그러면은 뭐 다른 이상이 생겨가지고 힘들다 봐야 됐습니다.
대구의 화원 톨게이트를 통과한 실험용 차량은 궂은 날씨 속에서도 일반 차량의 속도를 유지하며 88 올림픽 고속도로를 달렸다. 험한 고개와 커브가 많은 고속도로를 힘차게 달려 출발한 지 2시간이 다 되어서 전라도 경계를 넘어섰고 별다른 이상 없이 광주 톨게이트에 다다랐다. 서광주와 동광주 톨게이트를 통과해 드디어 목표 지점 중외공원까지 도달했다. 믿기지 않을 만큼 213km를 미라클 탑 엔진오일의 극소의 잔량만으로 달릴 수가 있었다.
예, 놀라울 따름입니다. 엔진오일 없이 1, 2km도 아니고 200km 이상을 여기까지 무사히 오게 된다는 것이 믿기지 않을 만큼 놀랍습니다.
봉인을 뜯고 다시 한번 엔진오일이 없음을 확인했다.
그렇다. 차세대 엔진오일 미라클탑 엔진오일의 윤활 능력을 또다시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다.
환경 문제가 폐유라든가 발생이 한 70% 내지 60%는 절약이 된다. 많이 발생이 안 된다. 지금 현재까지는 우리가 1년 한 4개월을 썼는데 한 번 갈았어요.
최고급차를 위한 미라클탑 골드는 경제적입니다. 오일 교환 비용 50만원 절감, 연비 30% 절감으로 연평균 120만원의 연료비 절감 등 타면 탈수록 이익입니다.
자, 가격은 3배지만 효과는 50배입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정말 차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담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래 있는 전화번호로 지금 전화주세요. 써보시면 압니다. 지금 전화주시죠.
당신의 자동차 이렇지는 않습니까? 연료비가 많이 드는 것 같다. 소음이 많이 난다. 힘이 떨어진다. 배기가스가 많이 나온다. 엔진오일을 자주 갈아야 한다. 이런 모든 현상은 엔진의 성능이 떨어지는 것이 원인. 병들고 지친 당신의 자동차 엔진에 보약을 주십시오. 미라클 탑 엔진오일. 자동차의 심장 엔진. 그런 엔진의 성능을 개선하고 보호하기 위한 엔진오일. 이제 고품질로 선택할 때입니다. 벤처기업 동진화학이 자신있게 선보이는 미라클탑 엔진오일은 한 번만 주입하면 교환 없이 15만 킬로미터 이상 주행할 수 있는 기적의 엔진오일입니다. 까다롭다는 일본과 중동지역 등 해외 수출로 입증된 기술력으로 국제품질 규격 ISO 9002, 환경기준 ISO 14001, 한국표준협회 선정 으뜸이 마크를 획득한 것은 물론 자동차의 본고장 미국 자동차 부품 기준인 QS 9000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지금까지 40만 고객의 사랑에 힘입은 공장 확장, 생산공정 전자동화를 통한 미라클 탑 골드 탄생을 기념하기 위해 경품 대잔치를 마련했습니다. 지금 미라클 탑 엔진오일을 구입하는 모든 분 중 추첨을 통해 현대 에쿠스, 그랜저 XG, 테라칸, 산타페, 뉴 EF 소나타 각 한 대씩과 300분께 미라클 탑 엔진오일 골드를 드립니다. 미라클 탑 엔진오일, 기적의 엔진오일 미라클 탑, 미라클 탑 골드 구입과 함께 터지는 대박의 기회 놓치지 마십시오.